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생명액으로 우리 몸을 썩는 것을 썩지 않게 아, 않는다 하는 것을 말씀드려 볼게요. 산 사람이 썩는다. 아, 여러분 아마 나를 통해서 들어본 사람들은 들었을 거고, 산 사람이 썩는다는 것을 들어본 적이 없을 겁니다. 참 우리 산 사람이 썩는다는 건 에, 체온이 삼십칠 도만 올려주고 어, 이 생명액이 영 점 구 퍼센트만 우리 몸속에 항상 존재한다면은 절대로 산 사람이 썩지 않습니다. 그러면 산 사람이 왜 썩냐? 이 증자 가진 사람은 다 썩, 썩는 사람들입니다. 그 다음에 염자. 아, 이렇게 우리가 한번 엮어봅시다. 우리가 증자는 누가 있죠? 가려움증, 통증, 또 뭐 있어요? 불면증, 우울증, 축농증. 이렇게 증자 가진 사람들은 그 우리 조직이나 부위에 세균이나 바이러스나 기생충이 번식한다는 겁니다. 그럼 위염, 자궁염, 또 뭐 있어요? 뇌염, 심, 저 뭐가 있을까? 여러 가지 대장염, 중이염. 이 염은 그 부위에 위면 위 속에 위벽을 뚫고 들어와서 거기서 번식하면서 우리 세포를 먹어 치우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놈들이, 이 증자나 염자들이 그 자기가 먹으면서 유해산소, 암물질을 팔십 퍼센트 내놓고서 우리 인간의 몸을 전부 점령합니다. 혈액을 점령하고, 혈액을 점령하면 이 염자나 증자의 그 세균들이 우리 몸에 가스를 만들어서 두통이 오게 만들어요. 그리고 모든 세포를 마비로 오게 만들어요. 마비로 오지 않으면 우리 몸을 not working, 모든 조직이 일하지 않게 만들어 놓고 사람을 죽여가는 것이 이 염자, 증자. 이게 산 사람을 썩게 만든다. 그러면 우리가 이 증자나 염자가 우리 몸에 침범해 들어오는 원인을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이 원인은 혈액 속에, 체액 속에 미네랄 농도가 영 점 구 퍼센트가 유지되지를 않아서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지금 칠십 킬로그램라고 가정을 합시다. 몇 킬로? 내 몸이 칠십 킬로그램예요.
그러면 칠십 킬로그램인데 제가 아, 칠십 퍼센트가 물이면은 얼마? 칠칠이 사십구 리터가 되겠죠. 그러면 칠십, 삼십 퍼센트가 뭐예요? 뼈와 살이죠. 뼈와 살이면 삼칠이 이십일 리터예요. 일 킬로그램예요. 그러면 내가 킬로면은 뭐예요? 물통이 걸어다니는 거죠. 물통이 내가 걸어다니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걸 알아야 돼요. 우리 물이가, 물이 칠십 퍼센트인데. 그러면 이 물이 칠십 퍼센트가 일반 맹물을 먹어서는 절대 체액이 우리 물을 체온도 올려주지 못하고 또 산 사람이 썩을 수 있게끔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물이 뭘로 만들어야 되느냐? 생명의 리퀴드액으로 운전을 하게끔 핸들링 하게끔 만들어 주어야만이 합니다. 그러면 내가 하루에 얼마를 소변을 보는지 아세요? 내가 물을 이 리터 먹으면 이 리터가 나와. 일 점 오 리터를 먹으면 일 점 오 리터 나와. 저는 해외를 자주 갑니다. 비행기를 타고 이제 동석으로 한 서너 사람이 가면요. 한 번, 열여덟 시간을 타는데, 열여덟. 가는데 오줌을 한 번도 안 넣는 사람이 있어. 이건 물을 안 먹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나는 한, 거짓말은 다섯, 여섯 번 가거든요. 물을 많이 먹으니까. 그러면 내, 내, 내 경우입니다. 그러면 내가 이 리터가 하루에 소변을 보면요. 이 물 자체가 나올 때 미네랄이 같이 빠져나와. 생명액, 리퀴드액이 빠져나옵니다. 그러면 이십구 그램 정도가 영 점 구 퍼센트나 일 점 공 퍼센트가 됐을 때는 이십구 그램가 빠져나와요. 그것을 보충해 주지 않으면 산 사람이 썩습니다. 하루에 이십구 그램 정도 생명액, 리퀴드액을 먹어줘야만이 우리 몸이 이렇게 산 사람이 썩지 않고 아주 건강한, 또 이런 염자나 증자가 우리 몸에 들어와도 탕탕 튀길 수 있는 체질을 바꿀 수 있는 우리의 몸으로 변환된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리퀴드맥을 백오십 방울 정도를 먹거나, 그렇지 않으면 에, 예를 들어서 칠 대 영양소를 골고루 먹어줘야만이 에, 우리 몸속에 영 점 구 퍼센트와 체온을 삼십칠 도를 유지해 주습니다. 그래서 염자를 만들어냈고 증자를 만들어낸 사람은, 자, 다시 말하자면 뇌졸중, 불면증, 우울증, 암, 심장병, 협심증, 갑상선, 류마티스, 관절염. 이거 우리 몸의 체액, 우리 그 물 속에 생명액이 영 점 구 퍼센트만 있어 준다면은 이러한 질병은 우리 몸에서 다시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물이, 이 물, 혈액이도 물이죠. 물 속에 영 점 구 퍼센트가 아니라 영 점 삼 퍼센트 된 사람은 마라톤 뛰다가 돌연사로 죽습니다. 여러분 운동하다가 아, 땀 흘려가지고 땀 흘리면 그게 다 물이죠. 그래 미네랄이 다 빠져나옵니다. Come out. 그래서 이것을 보충해 주지 않으면 영 점 삼, 영 점 이 돌연사. 김영건 씨 같은 사람이 돌연사가 왔죠. 또 마라톤 뛰다가 땀 많이 흘려가지고 죽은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제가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여자분이 우유를 그렇게 좋아해요. 우유는 에, 산성 제품입니다. 그래서 우유를 너무 좋아하다가 이제 골다공증도 온지 모르고 자기 이제 방바닥에 신문지를 깔아놨는데 그 신문지 속에다가 이제 강아지가 오줌을 쌌나 봐. 그 신문지를 밟고 지나가다 넘어져 버려가지고 이, 이게 뭡니까? 엉덩이 이 뼈가 금이 쫙 갔어요. 예, 이 금이 이렇게 쫙 가가지고 이게 붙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 벌써 골다공, 엉덩이 뼈가 부러졌다는 것은 그 조직 속에서 분비물이 나오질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 물이 바로 생명액, 리퀴드맥 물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일반 물이라는 거예요. 우유물이라는 거예요. 그럼 그게 붙어요? 그러니까 이 리퀴드액이 없으면요, 변 냄새가 몹시 납니다. 그러니까 집안이 전부 이불도 사람 몸에도 이 그냥 물, 그냥 변 냄새가 그렇게 많이 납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 뼈를 병원에 수십 번을 갔어도 뼈가 안 이어져서 일어나질 못하고 화장실을 못 가는 거예요. 이렇게 비참하게 육 개월 살다가 라디오 방송을 듣고 또는 이 티비 방송을 듣고서 이 생명 리퀴드액을 마시기 시작하기 시작한 거예요. 보름 만에 예, 조직에서 분비물이 나오는 거예요. 뼈에서. 이게 들어가서 뼈를 살려주니까 들어붙기 붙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생명액이 돼가지고 한 달 만에 자기가 소변, 대변을 보고 일어났더니 변 냄새가 안 나서 일어났더니 완전히 치료된 예도 있습니다. 이렇게끔 우리가 하루에 우리가 생명 리퀴드액을 매일 섭취해주고 소비하면 또 섭취해주고, 우리가 아침 먹고 점심 안 먹으면 배고프죠? 저녁 배고프죠? 우리 몸속에서 이 리퀴드 생명액이 없으면 아유 나 배고파, 아, 내 이 뼈가 아파. 여기 어깨가 쭉, 어깨 쭉지가 달아나는 것 같아. 무릎하기 아파. 아유, 내 얼굴이 화끈화끈해. 불면증이 생겨. 이런 사람들은 전부 뭐예요? 생명의 리퀴드액이 조직 속에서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채워줍니다. 여러분, 어머니 양수 속에서 양수가 아기가 임신될 때 아기가 그 리퀴드 좀 해요. 양수의 물을 다 먹어버려. 그 엄마가 리퀴드맥이 없어. 저 양수물이 없어. 그러니까 입덧을 한단 말이에요. 나 미네랄이 모자라 하고 아기가 외쳐도 미네랄 농도가 부족해, 체온이 다 부족해 해도 알아차리지를 우리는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몸속에는 미네랄, 다시 말하자면 리퀴드 생명액이 영 점 구 퍼센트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올라온 여인이 오십 세예요. 오십 세인데 자기 엉덩이를 이렇게 벌치더니 칠 번 뼈와 팔 번 뼈와 아, 여기 손을 넣어보래요. 손을 넣으니까 쑥 들어가, 뼈 사이로. 이 디스크가 이렇게 빠져나왔어요. 예, 처녀 때부터 이 디스크가 빠져나와가지고 짝지기 발로 걸어요. 그럼 디스크가 이게 안 들어가거든요. 이 디스크가 이게 빠져나왔다는 얘기는 뭐냐? 그러면서 스물다섯 살까지 오십 살까지 살았으면 이십오 년이나 디스크를 빠지고 사는 거예요. 손가락에 쑥 들어가요. <laughs> 그런데 이것이 이 뼈 속에도 이 뼈 속에도 뭐가 있어요? 혈관과 체액이 있어요. 그러면 이것이 이것도 역시 체액 종류거든요. 빠져나와서 이렇게 들어가지를 못해요. 얼마나 고통 속에서 살았습니까? 이것이 뼈 속에서 나오는 분비물, 다시 말하면 체액, 이것이 영 점 구 퍼센트의 생명액 리퀴드가 없어 결핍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 오십 대 여인이 생명의 리퀴드 맥을 하루에 백오십 방울씩 매일 섭취하고 나서 이것이 언제가 들어가 배겼는지 모르는 거예요. 이십오 년 만에 이것이 제자리에 딱. 그래서 이 고쳐진 치료된 것이 바로 우리 몸속의 분비물을 많이 분비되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다시 말하자면 우리 위액이 하루에 얼마를 분비된다 그랬죠? 일 점 팔 리터, 이 점 사 리터. 그럼 위액이 이 점 사 리터 나오듯이 이 뼈에서 하루에 분비액이 정량이 나와줘야 뼈가 왕성하게 자라고 뼈를 유지해 줄 수 있는 몸을 유지해 줬기 때문에 이 여인이 치료가 된 거예요. 자, 이와 같이 우리는 에, 또 이가 흔들리죠. 여러분, 이가 치통이와 충치가 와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봅시다. 이를, 이를 이렇게 보면은 이에요. 이야요. 그러면 이 속에 뭐가 있어요? 잇몸 속에 체액이 있겠죠. 잇몸 속에 체액이 영 점 삼 퍼센트 되면은 미네랄 분비액이, 생명액 분비액이 적으면 충치, 풍치가 오는 거예요. 이것을 영 점 구 퍼센트로 체인지만 해주면 치통, 치통 또는 풍치, 충치가 완전히 disappear, 사라져버려요. 우리 몸에서. 이러한 질병은 그래서 우리가 뭘 치료하자? 우리 몸에 물, 칠십 퍼센트의 물, 체액을 치료를 하자. 이렇게 에, 에, 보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혈액 속에요. 우리 혈액 속에 에, 일 리터당 이 마그네슘이 십팔 밀리그램가 들어있어요. 이 십팔, 마그네슘이 십팔 밀리그램 들어있는데 이것이 십일 점 뭐 공이나 팔, 영 점 팔, 영 점 칠 일로 줄어든다면은 충치, 풍치 또는 위염, 아, 우리에게 뭐 생리통 뭐 이런 거는 절대 치료할 수 없다는 걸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몸에 칠십 퍼센트 물을 어떻게 치료하느냐. 그 물 속에 여러분들 바다의 물고기, 그거는 그들은 먹는 그 생명액이 영 점 구 퍼센트가 항상 혈액 속에, 체액 속에 있어 주기 때문에 물고기가 병이 없이 건강하게 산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서 이 리퀴드맥을 얻느냐? 바로 고래가 먹는, 물개가 먹는, 물고기들이 먹는 바다에서 얻은 용액이 이십일 종의 미네랄을 약초와 발효해서 만든 액이 생명액 리퀴드 맥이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 물, 체액을 치료하자는 강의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